법정 공휴일로 정해서 우리 국민들이 최소한 1년에 한 번쯤은 생활 속에서 이날을 회상하고 또 다짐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자, 기념일 지정은 대통령의 권한인가 아닌가 이걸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
네, 권한이 맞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기념일은요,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. 그러니까 국회에 안 가도 정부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정해진 법정 기념일이 현재 모두 57개인데요. 이 대통령이 의지를 밝힌 만큼 12월 3일 국민주권의 날이 58번째 기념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. 자, 기념일은 그렇다 치고 이재명 대통령 발언을 보면 공휴일 지정까지 언급을 했던데 그건 어떻습니까?
네. 네, 그건 좀 다릅니다. 공휴일은요, 공휴일법이라는 법률로 따로 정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올해 기준으로 공휴일은 이렇습니다. 국경일 중에서는요, 제헌절이 공휴일에서 빠져 있고요. 기념일 중에서는 어린이날이 공휴일로 돼 있습니다. 12월 3일을 법정 공휴일로 하려면요, 국회에서 이 법을 바꿔야 하는 겁니다.
예.
팩트체크팀이 확인해 보니까요, 오늘 오후 민주당 허영 의원, 김병기 원내대표 등이 12월 3일을 공휴일로 지정하자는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.
네, 국회에서 할 수 있고 바로 오늘 팩트체크하는 바로 오늘 발의가 됐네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공교롭게. 네, 노벨 평화상 추천은 어떻습니까? 정부가 자국민을 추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건가요?
네, 이 부분도요. 이 대통령이 대한국민이야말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할 자격이 있다면서 나온 말이었는데요. 후보 추천은 가능합니다.
예.
이 노벨 평화상 추천 규정 자체가 별로 까다롭지는 않기 때문인데요. 생존해 있는 사람이나 활동하는 사람, 기관이나 단체 추천 대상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추천할 수 있는 자격도 보시는 것처럼 뭐 국회의원이나 정부 관계자는 물론 각계각층에 열려 있습니다.
예, 거의 뭐 누구나 할 수 있고 자격을 갖춘 사람들은 거의 다 포함이 될 것 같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런데 이제 내란에 저항하고 민주주의를 드높인 그 평화 시위, 그 행위 자체를 노벨 평화상에 추천하자는 얘기인데 그 행위도 가능한 건가요?
네. 네, 이미 추천받은 사례가 있습니다.
예.
2019년 홍콩 민주화 운동이 이미 그 자체로 이렇게 두 차례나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이 됐습니다. 당시 노르웨이의 한 국회의원이 홍콩 시민을 후보로 추천을 했는데요. 그 이유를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.
Og dem kjemper for å beholde de rettighetene som dem har som hongkongere, og dem slåss for det hver eneste dag.